네, 사주 해설합니다. 경자년의 계미월에 임자일 신해시, 임수일주가 미월에 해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신데 금년에 60살입니다. 목이 없습니다. 화가 없습니다. 토가 하나, 금이 두 개, 수가 다섯 개. 수로 태어났는데 수가 다섯 개 되니까 대단합니다. 여기서 이제 부인이라는 글자가 이제 없는데 또 이제 그것도 잠이 언진이 돼 있어서 부인을 미워한다. 나도 좀 날카로운 점이 있고 항상 애롭다. 뭐 단명수가 있어서 단명하기 쉽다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주가 잘못된 구성이다. 물바다다. 물이 7개, 불이 하나인데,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지금 운도 이제 깨지기, 직업이 깨지고 또 자식이 있으면 자식한테 애로사항이 있고 그런 건데, 이 사람은 이제 내가 물로 태어났는데 내 팬이 7개입니다. 너무너무 내가 이제 강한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불이라는 것이 부인인데 물천지니까 그 불이 가진 부인은 찍소리 못하고 참 숨 막힐 정도입니다. 워낙에 남편이 물이 많다 보니까 이게 촛불 하나 있는 거예요, 부인은. 항상 촛불이 꺼지게 생겼다. 숨 못 쉬고 살다가 도저히 너무 답답해서 도망쳤다, 가출했다. 근데 이 사주는 이제 이혼보다는 이제 사별하는 사주입니다. 원래 사별하기 쉬운 사주라서 부인이 도저히 정신적으로 감당을 못했다. 부인이 이제 가출 도망갔는데 잘했다. 그건 잘한 거예요. 이 사람하고 살면은 부인이 죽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 사주가 사별하는 거예요. 그러면 사별하면은 그 당사자가 부인이니까 부인이 주는 거예요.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도망가기를 살라고 도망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은 그 부인한테 말을 함부로 하고 부인 알기를 우습게 알고, 이 사람이 너무나 기가 세서 부인하고 썸가기를 하고 나면은 부인은 기진맥진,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 정도로 이 사람이 기가 센 거예요. 그래서 참말로 문제가 되니까, 자, 말도 함부로 해, 기가 세서 부인 스스로 기가 죽어. 어떻게 살겠어요? 오로지 한 가지 방법은 이혼 내지는 가출하는 건데 가출해서 도망갔다. 이 사람이 이혼 안 해주니까 참 부인이 충분히 이해가 가는 사주예요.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혼자 살아야 될 사주입니다. 혼자 연애하고 살아야 되지 도저히 안 되고, 나이도 이제 많이 먹었는데 60이니까 부인이 죽는 사주인데 부인이 도망가기를 잘했다고 볼 수가 있고, 원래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됩니다. 여자 입장에서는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사주예요.
예, 근데 서로 맞아가지고 또 이제 결혼을 했는데, 이제 24살 때부터 이제 화라는 것이 여자인데 그때부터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결혼을 한 거예요. 이혼 안 한 것이 천만다행이고 이제 가출했으니까 다시는 원상복귀가 못할 텐데 이제 법적으로 이제 이혼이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 사주는 상당히 무시무시한 사주다. 원래는 독신으로 살아야 될 그런 사주로 가졌는데 결혼해가지고 부인이 도망갔다. 예, 단명수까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조심해야 된다. 이렇게 봐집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